안녕하십니까, 남차지 TV의 김바울입니다. 오늘은 제가 렉스턴 스포츠 리어 스텝과 레트로 커버의 강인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지금 100kg이 나가는데 이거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도 100kg 아래로 안 내려가죠. 제가 여기 위에 올라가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왜 레트로 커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얼마나 손쉽게 올라오는 리어 스텝 그리고 레트로 커버 보이십니까? 와, 끄떡 없습니다. 저같이 등치 큰 친구들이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해도 끄떡 없습니다. 이게 바로 레트로 커버의 진정한 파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차지 TV의 김바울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레트로 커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멋진 장소에 가셔서 차를 일단 파킹합니다. 그 다음에 리어 스텝을 밟고 뒤트렁크를 밟고 올라오셔서 레트로 커버를 밟고 올라오셔서 앉으셔서 시원한 커피나 시원한 맥주를 한 잔 마시면 그 어떤 view보다 아름다운 광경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레트로 커버의 매력입니다. 저같이 몸무게가 조금 헤비하신 분들, 100kg 정도 나가줘야 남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올라서도 끄떡 없습니다. 성인 남자 3명이 올라와서 요 위에서 이렇게 뛰어도 끄떡 없습니다. 보십시오. 보이시죠? 이렇게 튼튼한 레트로 커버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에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완벽한 파워풀한 레트로 커버입니다. 그리고 레트로 2단 롤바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멋있지 않습니까? 남차지TV의 김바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차지TV의 김바울입니다. 제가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날씨가 좋아서 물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요 수압 물조개로 차량을 이렇게 세차를 하는데,
둘, 셋.
안녕하십니까, 남차지TV의 김바울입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 세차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렉스턴 스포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와 스포츠카를 보면 적재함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커버로 이렇게 하신 분들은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 세차할 때 혹시라도 물이 안으로 스며들까 걱정하시는데 저희 레트로 커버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완벽한 방수 처리 보이십니까? 예, 아주 끝내줍니다. 아무리 물을 싸도 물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처음 설계할 때 구조 자체가 물이 셀 수 없게 이런 구조로 여기 딱 적재한 코너에 맞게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절대 들어갈 일이 없죠. 옆으로 쏴도 안 들어가고 위로 쏴도 안 들어가는, 막 쏴도 안 들어간다는 바로 레트로 커버입니다. 야, 진짜 누가 개발했는지 완벽한 커버를 개발했습니다. 보이십니까? 네. 제가 그러면 한번 위에 올라가 봐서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실제로 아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이 안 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십니까? 조금 뒤에다 뿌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물을 이렇게 뿌려도 절대 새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레트로 커버의 파워입니다. 절대 방수를 자랑하는 레트로 커버. 렉스턴 스포츠를 타고 계신 분, 렉스턴 스포츠 칸을 타고 계신 분들은 빨리 문의 전화주세요. 이번 여름 장마에 대비하십시오. 바로 레트로 커버의 장점입니다. 끊어주시죠, 형님, 이제.